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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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찍는 웹소설 조아요입니다. 지금 이렇게 소개 한 번씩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웹소설 작가 위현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웹소설 작가 태린이라고 합니다.
네, 태린 작가님, 위현 작가님과 같이 이렇게 오랜만에 여성향 작가님들 오셨습니다.
오, 오.
그래가지고 여성향 파트는 지난번에 한 번 하고 이제 처음 하죠. 그래가지고 이제 여성향 파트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 이제 영상을 한 번 더 찍게 됐고요.
음.
일단 그동안에 웹소설 여성향 쪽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여성향 뉴스 한번 좀 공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여성향 뉴스요?
뉴스?
네.
여성 뉴스.
독자님들이 구독자분들이 더 많이 잘 알지 않으실까요? 이런 건?
그냥
네. 해피한 뉴스들로 우리 좀 하죠.
해피한 뉴스들 뭐가 있을까요?
네, 이런 작품이 재밌었다. 이런 트렌드들이 인기가 많더라.
언니 이번 생엔 내가 왕비야 그 수지가 광고하면서
아, 맞아요.
아, 맞아요. 그거 광고 찍었잖아.
엄청 이슈가 됐죠.
응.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몇 년 전에 저희 중증 외상센터도 한번 그 광고가 나왔었죠.
아, 멋있었습니다.
맞아요.
네네네.
그거 광고.
중증 외상센터 꼭 사랑해주세요. 네. 네. 그리고 그 중증 외상센터의 작가 한산이가 작가님께서 쓰시고 계신 AI 닥터와 검은머리 연구부사 그리고 포스트 팬데믹까지 모두 사랑해주시면
깨알 광고.
몇 개를 쓰시는 거예요, 지금?
감사하겠습니다. 한산이가
그분은.
사람은 맞으시죠?
아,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네.
음. 또또무 나온 거?
어떤가요?
아, 상담후 나오고.
또또무. 네, 3자부 나오고 기안무가 또또무로 바뀌어갖고 그거 나오고 어젠가 그저께 제 매열무도 나왔던데요.
네.
제 매열모요.
매열무 그 뭐지 다시 들어가는 거 프로모션으로 아예 만들었더라고요.
네. 어찌됐든 지금 여성향 쪽에서는 이벤트에 대격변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네요.
그쵸.
네, 그쵸?
남성향 쪽은 사실 이벤트가 거의 고정이 돼 있기는 한 것 같기는 한데 여성향 쪽에서는 되게 많은 시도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많이 바뀐다고.
네, 그 이유가 뭘까요?
아무래도 작품 수가 많고 짧으니까 남성향을 한 번 쓰면은 1년에서 뭐 2년 정도 쓰고 그다음에 런칭 텀도 되게 길고 이런데 여성향은 한 작가가 한상희가 작가님은 좀 그 예외고 한 작가가 보통 그 빨리 쓰면은 막 세 개씩 이렇게 막 출간도 하고 이러니까 작품 수가 많다 보니까 좀 프로모션에 좀 변화가 많지 않나?
네. 그러니 여성향 작품들은 보통, 근데 제가 최근에 느낀 거는, 제가 최근에 보고 깜짝 놀랐는데 여성향 작품 수의 평균 화수가 되게 많이 길어졌더라고요.
음,
예전에 제 기억 속으로는 길면 60화 이랬었는데 최근에 보면 현로도 100화가 넘는 것들이 막 다 나와가지고.
음, 음.
그거 약간 저거 섞인 거 아닌가요? 그 뭐지? 공모전 때 거랑 섞여가지고 지금 그런 거 아닌가요? 지금 그것들 런칭되고 있거든요.
최근 런칭된 시리즈 작품들이 그래가지고
예.
그게 좀 극단적으로 가고 있는 것 같긴 해요. 근데 혈로는 오히려 그 분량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줄어드는 추세이긴 하거든요.
저도
아, 그래요?
예.
그쪽으로 알고 있어요.
아,
혈로는 오히려 줄어드는 추세인데
예.
네.
로판이나 이런 거는 또 늘어나는 추세고 또 리디나 카카오 쪽에서 플랫폼 얘기해도 되는 거죠.
네. 상관없습니다. 네.
네, 리디나 카카오 쪽에서 또 런칭 분량을 좀 늘려달라는 식으로 얘기를 좀 하고 있어서 아마 그런 거에 영향이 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좀 극단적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짧은 거는 엄청 짧고 그다음에 긴 거는 또 엄청 길고 여성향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나뉘는 것 같아서.
뭐 최근에는 아예 초극 단편 막 이런 것도 막 나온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그런 것들.
초초공단편은 근데 약간 성인 대상이
네, 성인물 분량 맞추기.
근데 보통 성인물 하면은 남성향 성인물을 대상으로 하진 않고 여성향
음,
그쵸.
성인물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 네, 어쨌든 그러한 것들이 이제 많이 이제 이쪽에서는 그 여성향 쪽의 동향이었다라고 작가님들께서 설명해 주셨고, 그렇다면은 그 여성향 쪽에 시리즈는 거의 트렌드 변화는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 카카오나 리디 쪽은 좀 어떠세요?
음, 음, 음. 카카오는 요즘은 저기
트렌드로 봤을 때 작품.
그 동양물이 그렇게 열심히 예, 무협이나 뭐
동향이요?
무협이나 이런 거 섞은 퓨전으로 봐야 되나?
예, 무협 판타지나 동양물 모르겠어요. 근데 그런 게 좀 많이 나오긴 하죠.
약간 그쪽도 좀 많이 나오는 것 같고 그 헌터물은 꾸준히 조금씩 조금씩 세를 늘리고 있는 것 같고 여성 주인공의 헌터물.
여성 주인공인 헌터물이요.
샬로판은 계속 이제 시장이 크고 있죠.
예, 계속 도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렇게까지 가시적으로 성과를 보인 작품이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랭바서 이후로 꾸준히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아직은 독자층이 탄탄하지는 않다?
랭바서 제목이 full name이
랭커를 위한 바른 생활
예,
랭커를 위한 그런,
안내서? 안내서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그거가 이제 혈로판으로 또 대박을 많이 쳤었고 실제로 저도 지망생분들 많이 만나면은 혈로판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많은데 예, 되게 많아요.
여성 작가님, 여성, 네.
되게 많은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뭐 시장성도 시장성인데 출판사에서 혈로판에 대한 그 지식이나 이런 게 없는 경우가 많아요. 솔직히 말해서. 응.
보통 이제 출판사에서도 생각할 때 헌터물 하면 남성향.
그쵸.
그쵸.
그러니까 저도 약간 그런 편견을 갖고 있긴 하거든요.
응,
이렇게 이제 좀 죄송한 얘기지만 저도 헌터물 약간 뭐 판타지, 정통 판타지 뭐 약간 이렇게 하면 남성향, 그리고 또 뭐 로맨스 판타지면 여성향, 약간 이런 편견을 갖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어떻게 보면 출판사 입장에서도 매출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이제 작품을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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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그리고 또 이게 출판사 입장에서는 사실 한 작품이 실패해도 되는데 작가님께서는 이 작품에 들이는 시간이나 노력이 있는데 이 작품이 실패하면 작가님들께서 이제 뭐 한 1년 정도 이제 노력하신 거가 이제 실패되면 안 되니까 저희도 이제 작가님께도 이제 올바른 가이드를 드려야 된다라는 약간 그런 압박감이 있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근데 저희가 이 작품에 대한 이 장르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은 작가님께 이제 또 말씀드리는 거에 대해 되게 좀 부담감들이 있어요.
음, 음,
예,
그러다 보니 약간 좀 클리셰나 아니면 좀 안정적인 장르들 위주로 추천을 드리는 약간 그러한 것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 잘 눈에 안 띄는 장르들은 저희도 데이터가 좀 부족하고 그러다 보면은 좀 이렇게 추천드리기 좀 어려운 것들도 좀 있는 것 같기는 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맞아요.
음, 음,
근데 저는 혈로판이나 이런 거를 그게 좀 쓰려고 하시는 분들은 되게 많은데 출판사에서 조금 더 그 적극적이진 않고 그다음에 담당자가 아예 모르는 경우들도 되게 허다해요.
음, 음. 맞아요.
작가는 쓰려고 하는데 근데 저는 여성향이라고 해서 무조건 이제 중세판이어야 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무협 로판 이런 것도 요즘 되게 많이 나오고 있고 근데 담당자가 무협을 몰라요.
음, 음, 음,
담당자가 혈로판을 몰라요. 그냥 기존에
혈로 쪽이 약간 보수적인 것 같기는
음,
예.
해요.
음,
그러니까
독자들이 보수적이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기존 클리셰를 제외한 다른 것들은 팔리지 않는다는 의견을 많이 받을 때가 있어요.
음, 음,
네.
근데 저는 담당자님들도 공부를 좀 해야 된다라고 솔직히 말해서 생각을 하거든요.
음.
왜냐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혈로판 장르고 분명히 그 뭐지 여성향 장르인데 출판사에 투고를 하거나 출판사의 담당자님들이 보면은 이거 판타지 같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
그거는 담당자가 딱 봤을 때 혈로판에 대한 이런 지식이나 이런 거가 없어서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이제
근데 그거는 시장이 크지 않아서, 예.
아, 저 근데 실제로 혈로판은 근데 어쨌든 간에 시장이 전체적으로 포화 상태잖아요.
아무래도 그 데이터, 어,
그러다 보니까 쓰려고 하는 사람들은 되게 많아요.
네, 네.
시도는 되게 유의미하다고 봐요.
네, 저도.
이제 출판사에서도 그러한 데이터나 이제 이런 부분들이 더 쌓이면은 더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정보들도 많아질 수는 있겠네요. 근데 방금 전에 얘기를 듣고 그런 생각 들었어요. 아, 우리도 더 공부해야 되겠다.
왜냐면 그러니까 그 시장이 커진 이후에 진입을 하면은 후발주자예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지금 공부하셔야죠.
네. 맞아요. 근데 약간 그런 거는 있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예를 들어서 그 매출 데이터가 없으면은,
아, 그쵸.
그쵸.
그건
예를 들어 우리가 제안을 드릴 때 적어도 작가님께서 이거에 대해서 생활을 하실 수는 있을 정도가 돼야 되는 거가 있어야지 우리가 추천을 드리는데, 매출 데이터가 없으면은 작가님께서 이걸 가지고 어느 정도의 수익을 내실 수 있을지에 대한 근거를 우리도 모르면은 약간 작가님께서 무료 봉사를 하시게끔 제안을 드릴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그, 음, 음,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가 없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지 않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데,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저희도 다른 플랫폼에다가도 좀 그러한 정보들도 좀 더 물어보고 작가님들께도 그러한 쪽에 대해서 집필에 대한 니즈가 있으신지 그런 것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한번 좀 여쭤보고 파악해 보도록 할게요.
그쵸. 음, 음.
근데 저도 생각을 못하고 있었던 부분인데 너무 좋은 아이디어를 주셔서.